무한의 탐구를 향한 여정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공간과 시간을 초월하여 인간의 가장 강렬한 상상력조차 뛰어넘는 끝없는 항해를 시작하려 합니다. 오늘 우리는 우주의 장엄한 신비의 베일을 살짝 들어올려 물리학과 천문학이 우리에게 선사한 진정한 기적, 즉 모든 크기의 개념을 무력하게 만들 만큼 압도적으로 웅장한 구조물을 마주하려 합니다. 과학자들이 관측 가능한 우주에서 가장 큰 구조라고 부르는 이 존재는 수많은 은하와 은하단, 초은하단이 서로 얽히고 설켜 이루어낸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거대한 네트워크입니다. 그 규모는 우주에서 가장 빠른 존재인 빛이 한쪽 끝에서 반대쪽 끝까지 가로지르는데 무려 백오십억 년이라는 시간이 걸릴 정도로 어마어마합니다. 잠시 숨을 크게 들이쉬어 주십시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숫자의 나열이 아니라 이 거대한 구조가 우리 우주 속 인간의 위치에 어떤 깊은 의미를 던져주는지, 그것이 어떻게 형성되었으며 왜 존재하는지, 그리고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백오십억 광년 규모의 구조를 이해하려면 모든 것의 시작인 빅뱅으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약 백삼십팔억 년 전, 공간도 시간도 물질도 존재하지 않던 시절, 오직 무한한 열과 밀도를 가진 특이점만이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그 특이점이 폭발적인 팽창을 시작한 순간 우주가 탄생했습니다. 만약 그 순간을 소리로 표현할 수 있다면 그것은 절대적인 정적을 폭력적으로 찢어발기는 침묵의 굉음이었을 것입니다. 빅뱅 직후 우주는 초광속에 가까운 놀라운 속도로 팽창했습니다.
Agony. The womb consumes itself.
이를 우주 인플레이션이라고 부릅니다.
We scream, but the core does not hear.
당시 우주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뜨거웠지만 급속히 식으면서 최초의 소립자들, 즉 쿼크와 전자, 양성자와 중성자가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No infants, only bizarre extraterrestrial.
빅뱅 이후 약 삼십팔만 팔천 년이 지나면서 온도가 충분히 낮아지자 전자들이 원자핵과 결합하여 최초의 전기적으로 중성인 원자, 주로 수소와 헬륨이 만들어졌습니다.
Near a pulsar's screaming lance, the Kardashev Type seven Cosmovore erupts.
바로 이 순간 우주 최초의 빛이 자유롭게 퍼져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빛은 지금도 우주 마이크로파 배경복사, 즉 씨엠비라는 이름으로 우리에게 희미한 장광으로 남아있으며, 이는 인류가 촬영한 우주에서 가장 오래된 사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씨엠비 지도에는 평균 온도에서 단 몇백만 분의 일 도 정도의 극미한 온도 요동이 존재하는데, 바로 이 미세한 요동이 오늘날 우리가 보는 모든 은하와 별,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백오십억 광년 규모의 거대 구조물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Fetal agony! Pyretic miscarriage! The afterglow consumes us.
중성 원자가 형성된 후 우주는 별도 은하도 없는 긴 암흑시대에 들어섰습니다. 그러나 중력의 작용으로 배경 복사 속에 약간 더 밀도가 높은 지역이 생겨나면서 주변의 물질을 서서히 끌어당기기 시작했습니다.
On a tidally heated exomoon, Carbotius, a
수십억 년에 걸친 이 느리지만 확실한 과정 끝에 거대한 수소와 헬륨 가스 구름이 자체 중력으로 수축하면서 중심부의 압력과 온도가 극한까지 치솟았고, 마침내 첫 번째 별들이 점화되었습니다. 이 최초의 별들은 엄청나게 크고 수명이 짧았으며 내부에서 무거운 원소를 만들어내고 초신성 폭발로 죽으면서 그 원소들을 우주 공간에 흩뿌렸습니다. 그렇게 흩어진 물질은 다음 세대의 별과 행성의 재료가 되었습니다. 수십억 개의 별들은 다시 더 큰 단위인 은하로 모여들었고, 은하는 서로 충돌하고 합쳐지며 은하단, 그리고 초은하단이라는 더욱 거대한 구조를 형성했습니다. 그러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십 세기 말부터 이십일 세기 초에 걸쳐 더욱 강력한 망원경과 대규모 적색편이 조사 프로젝트, 특히 슬론 디지털 스카이 서베이 에스디에스에스와 같은 대형 관측 프로젝트의 등장으로 천문학자들은 우주를 삼 차원으로 정밀하게 지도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은하의 위치만 본 것이 아니라 빛의 적색 편이를 측정하여 우주가 팽창하고 있으며 은하들이 서로 멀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것을 발견했습니다. 개별 천체가 아니라 모든 것을 하나로 연결하는 거대한 그물망 같은 구조, 바로 우주 거미줄, 즉 코스믹 웹, 코스믹 웹입니다. 이 거미줄 속에서 확인된 가장 거대한 구조는 때때로 언론에서 대벽, 그레이트 월 또는 거대 필라멘트라고 극적으로 불리는 초은하단과 은하벽, 필라멘트가 연속적으로 이어진 형태입니다. 현재까지 확인된 가장 긴 구조는 길이가 약 백오십억 광년에 달합니다. 우주의 나이가 백삼십팔억 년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이 구조는 빅뱅 직후부터 거의 현재에 이르기까지의 시간을 가로지르며 관측 가능한 우주의 거의 전 영역을 차지하고 있는 셈입니다. 한 광년은 약 구조 육천억 킬로미터에 해당합니다. 그러므로 백오십억 광년은 인간의 직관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숫자입니다. 빛이 이동하는데 백오십억 년이 걸린다는 의미는 숫자 뒤에 영이 열여섯 개나 붙는 어마어마한 거리입니다. 이 구조는 단단한 덩어리가 아니라 거대한 해면이나 복잡한 거미줄처럼 보입니다. 우주의 대부분은 물질이 거의 없는 void, void, 공허로 채워져 있고, 은하와 은하단은 가느다란 필라멘트와 평면적인 벽을 따라 집중되어 있으며 그 교차점에 초은하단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어떻게 직접 가보지 않고도 이 놀라운 크기를 알아낼 수 있었을까요? 그 비밀은 빛을 이용한 거리 측정에 있습니다. 멀리 있는 은하의 빛은 수십억 년에 걸쳐 우리에게 도달하는데 그동안 우주는 계속 팽창하고 있어 빛의 파장이 늘어나며 붉게 변합니다. 이것이 바로 적색편이입니다. 모든 은하마다 적색편이 값이 다르고 값이 클수록 더 멀리 있으며 빛이 우리에게 오는데 더 오랜 시간이 걸렸다는 뜻입니다.
슬론 디지털 스카이 서베이와 같은 대형 프로젝트는 수백만 개 은하의 스펙트럼을 분석해 정밀한 적색 편이를 측정하고 표준 우주 모델인 람다 씨디엠 모델을 적용해 이를 실제 삼 차원 거리로 변환합니다. 마치 어두운 방에서 손전등을 비추고 반사광으로 방위 구조를 알아내듯 천문학자들은 우주 전체에서 똑같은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결과 나타난 삼 차원 은하 지도는 무작위적인 분포가 아니라 초은하 단위 밀도가 높은 마디, 노드가 되고 수억 광년에 걸친 필라멘트로 서로 연결된 복잡한 그물망 구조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가장 거대한 구조, 여러 개의 벽과 필라멘트가 합쳐진 형태가 바로 백오십억 광년 규모로 나타난 것입니다. 지금까지 구체적인 이름이 붙여진 대표적인 대형 구조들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헤라클레스 코로나 보레알리스 대벽, Hercules Corona Borealis Great Wall은 가장 유명한 예로 과거에는 약 백억 광년 정도로 추정되었으나 최근 연구에서는 주변 구조까지 포함하면 백오십억 광년 이상의 연속된 네트워크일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구 년에 발견된 슬론 대벽, Sloan Great Wall은 당시 약 오억 광년으로 알려져 최대 구조로 여겨졌지만 이후 그것이 훨씬 더 긴 필라멘트 시스템의 일부에 불과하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삼 년 말에는 하와이 원주민 언어로 빛의 고향이라는 뜻을 가진 호올레이라나, 호레일라나 라는 이름의 직경 십억 광년 규모의 거대한 은하 거품이 발표되었습니다. 게자리 부근에 위치한 이 구형 구조는 초기 우주의 음향 진동인 바리온 음향 진동 비에이오 위 화석으로 슬론 대벽과 게자리 초은하단 등을 그 껍질의 일부로 포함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서로 별개로 여겨졌던 구조들이 사실은 훨씬 더 큰 우주 거품의 일부였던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초에는 영국 센트럴 랭커셔 대학팀이 직경 십삼억 광년, 둘레 길이가 사십억 광년에 달하는 거의 완벽한 고리 형태의 Big Ring, Big Ring을 발견했습니다. 이는 같은 팀이 이천이십일 년에 발견한 길이 삼십삼억 광년의 Giant Arc, Giant Arc와 매우 가까운 위치에 있으며 두 구조가 하나의 더 큰 우주론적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결국 우리가 말하는 백오십억 광년 구조란 단일한 하나의 천체가 아니라 관측 가능한 우주의 반지름 거의 전체에 걸쳐 끊김없이 이어지는 초은하단들의 연속적인 네트워크 그 자체입니다. 왜 이 백오십억 광년 규모의 구조가 중요한가 하면 그것은 단순한 물리적 기록이 아니라 존재의 본질과 우주의 진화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기 때문입니다. 십억 광년을 넘는 구조가 계속 발견되면서 과학자들은 우주론적 원리, 즉 충분히 큰 규모에서는 우주가 어디를 봐도 평균 밀도가 같고 중심도 가장자리도 없는 균질하고 등방성이라는 원리에 도전받고 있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만약 우주가 정말로 대규모에서도 균질하다면 왜 이렇게 거대한 구조가 존재하는 것일까요? 이는 우주가 실제로 균질하지 않다는 증거일까요? 아니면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다시 점검해야 한다는 신호일까요? 현재 과학계의 중론은 백오십억 광년 규모의 구조는 분명히 거대하지만 그보다 훨씬 더 큰 규모, 아마도 이천억 광년 이상의 초대 규모에서는 여전히 우주가 균질하다는 것입니다. 이 거대 구조는 훨씬 더 큰 우주 속의 밀도 요동에 불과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는 작은 행성에 살고 작은 항성 주위를 돌며 작은 은하인 천하은하에 속해 있고 라니아케아 초은하단이라는 아주 작은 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라니아케아조차 수억 광년 필라멘트 위의 먼지에 불과하고 그 필라멘트는 다시 백오십억 광년 네트워크의 일부일 뿐입니다. 이 사실을 깨달을 때 느끼는 감정은 깊은 겸손과 동시에 강렬한 흥분이 교차하는 감정입니다. 우리는 중심이 아니라 장엄한 질서를 가진 거대한 시스템의 일부분에 불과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Bizarre extraterrestrial creatures, beings with eyes, noses, and ears unlike any living organism on Earth.
이 거대한 구조는 가시적인 물질만으로 형성된 것이 아닙니다. 별과 가스, 먼지의 질량만으로는 이렇게 짧은 우주 역사 속에 이토록 강한 중력 집중을 만들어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 숨은 주역은 바로 암흑물질입니다. 암흑물질은 빛을 내지도 흡수하지도 반사하지도 않지만 중력을 통해 그 존재를 드러냅니다. 빅뱅 초기, 복사의 영향을 받지 않는 암흑물질은 깊은 중력 우물을 먼저 형성했고 그곳으로 수소와 헬륨 가스가 끌려들어와 보이지 않는 골격을 만들었습니다.
At the galaxy's barred spiral core, we are the resource. We scream for the void.
백오십억 광년에 걸친 이 우주 거미줄은 바로 암흑물질이 남긴 발자국이며 은하와 은하단이 자리 잡는 보이지 않는 뼈대인 것입니다.
A horror.
최신 컴퓨터 시뮬레이션은 암흑물질의 양과 물리법칙만으로도 관측과 놀라울 정도로 일치하는 우주 거미줄의 형성을 재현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하나의 결정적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암흑에너지입니다. 암흑물질이 모든 것을 끌어당겨 구조를 만들었다면 암흑에너지는 모든 것을 밀어내어 우주의 팽창을 가속화합니다. 현재 초은하단 같은 고밀도 영역에서는 아직 중력이 우세하지만 공허 지역과 필라멘트 사이에서는 암흑에너지가 점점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백오십억 광년 구조는 지금은 존재하지만 먼 미래에는 점점 더 늘어나며 필라멘트는 가늘어지고 은하단들은 서로 고립된 섬우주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최대 구조를 볼 때 우리는 과거를 보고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부분도 수억 광년 떨어져 있고 가장 먼 부분의 빛은 우주가 아직 갓난아기였던 시절에 출발한 빛입니다. 한쪽 끝에 서서 반대편을 바라본다면 그곳의 은하들이 첫 별을 켜기 시작한 순간의 빛을 보고 있는 셈입니다. 이 구조는 살아있는 화석이며 빅뱅 직후에 거의 완전한 균일성에서 중력을 통해 복잡하고 장엄한 구조가 짜여진 우주의 역사를 최대 규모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은 더 먼 과거의 어린 은하들을 관찰하며 초기 필라멘트와 물질 덩어리의 흔적을 밝히고 있으며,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발사된 유럽 우주국 이에스에이의 유클리드 우주망원경은 앞으로 백억 광년 거리까지 수십억 개의 은하를 관측하여 지금까지 가장 정밀한 우주 삼 차원 지도를 만들 예정입니다. 이 암흑우주의 탐정은 암흑에너지와 암흑물질이 어떻게 이 거대한 그물망을 만들어냈는지 밝힐 것입니다. 지상과 우주의 차세대 관측 프로젝트들은 수천만 개 은하의 적색편이 데이터를 모아 더욱 정밀한 지도를 계속 그려나갈 것입니다. 목표는 단순히 가장 큰 크기를 재는 것이 아니라 왜 물질이 이런 패턴으로 조직되었는지를 이해하는 데 있습니다. 아직 풀리지 않은 질문들도 많습니다. 암흑물질의 정확한 성질은 무엇인지, 은하 중심에 있는 초대질량 블랙홀이 초은하단 내 물질 분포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암흑에너지에 의해 가속되는 팽창 속에서 이 구조들은 어떻게 서서히 해체될 것인지, 먼 훗날 은하단들은 완전히 고립된 섬우주가 될 것인지, 이 모든 것이 인류가 앞으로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마지막으로 감정으로 돌아와 봅시다. 백오십억 광년이라는 숫자 앞에서 처음 느끼는 감정은 종종 무한에 대한 두려움과 경외입니다. 그러나 다른 각도에서 보십시오. 천하은하의 한 구석, 작은 먼지 위에 사는 우리 인간은 이 구조의 존재를 인식할 뿐 아니라 그것을 측정하고 모델링하는 지능을 진화시켰습니다. 이는 인류 정신의 놀라운 승리입니다. 밤하늘에 빛나는 점들만 바라보던 시대에서 거의 모든 관측 가능한 우주의 시간과 공간을 아우르는 지도를 그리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백오십억 광년에 이르는 우주 최대 구조는 단순한 천체물리학의 성과가 아니라 만물의 연결성을 강렬하게 상기시키는 존재입니다. 그 구조 안의 모든 은하는 서로 백오십억 광년 떨어져 있어도 같은 빅뱅에서 태어났고, 같은 암흑물질과 보통 물질, 같은 기본 물리법칙으로 엮여 있습니다. 밤하늘을 올려다볼 때 비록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암흑물질에 보이지 않는 필라멘트가 초은하단을 끌어당기고 백오십억 광년에 걸친 네트워크를 만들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공허 속에 홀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중력과 시간, 그리고 끊임없는 팽창이 빚어낸 장엄한 설계의 일부이자 우주의 예술작품의 일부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아는 가장 거대한 구조의 이야기, 존재의 거대한 실타래이자 우주의 위험에 대한 증언입니다. 그리고 이 이해의 여정은 미래의 더욱 놀라운 경이로 우리를 이끌어갈 것입니다.